코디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어, 그리고 제가 입다가 뭐 단점이 거의 없다고 느껴지는데요. 굳이 하나 꼽자면, 안녕하세요, 타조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지금 십일월 블랙 프라이데이다 뭐다 해서 굉장히 지금 막 쇼핑들 열심히 하고 계실 텐데 거기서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계절도 계절이고 가장 인기가 많고 검색이 많이 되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고 지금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경량 패딩입니다. 경량 패딩이 지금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아저씨들 등산복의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어, 지금 계절이나 더 추워진 겨울 이너로 활용도 할 수도 있고, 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뭐 좋은 아이템으로 자리 잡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경량 패딩 카테고리 중에서도 유독, 어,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제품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리뷰를 해드릴 제품이고요. 오늘 리뷰를 해드릴 제품은 바로 나이키의 에이씨지 라바플로우 경량 패딩입니다. 제품의 상세한 스펙은 제가 지금 블로그에, 타조왕 블로그에, 어, 제품 디테일 사진과 뭐 사이즈 정보, 뭐 구매처 금액 요런 거를 잘 올려뒀으니 블로그 사이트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오늘은, 어, 실제로 착용했을 때 그런, 어, 느낌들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라바플로우 제품, 네, 요, 요 컬러입니다. 카키색, 카키, 예, 뭐 보통 베이지색, 뭐 흰색 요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시던데, 일단 이번에 나이키에서 뭐 아시겠지만 루나레이크라고 굉장히 중량, 중간급, 미들급 패딩이 유명한데요. 거기서 이제 흐, 흐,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나이키사에서 이게 경량 패딩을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컬러는 검정색이 있고요. 요 뒤에 보이는 요런 주황색 컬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요거 실제 제가 입어보고 착용샷을 보면서 제품의 특장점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어보기에 앞서 요 디자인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등판에 요런 굴곡진 모습이라던가 퀼팅이 아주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근데 요게 뭐 어디서 찾아봤더니 에이씨지가 요번에 그 미국 텍사스에 있는 지형지물들 이렇게 지반이 요렇게 오래되면 아시죠? <laughs> 그 제품 거기 그거를 보고 지형의 구부러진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다고 합니다.
티엠아이죠.
제가 한번 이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착용을 한 모습이고요. 어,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제가 키가 백칠십오에 몸무게가 한 칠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 있고요. 평소에 상의를 한 엑스라지 백오 정도를 주로 착용을 합니다. 약간 좀 여유있게 편하게 입으려고 그런 사이즈를 많이 입고요. 어, 근데 요게 좀 제가 봤을 때 요게 좀 사이즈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무슨 사이즈를 입었냐면 라지 사이즈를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겁니다. 라지 사이즈고, 지금 실루엣을 보시면서 또 제가 좋아하는 장점인데 two-way 지퍼가 이렇게 있어서 다 잠글 수도 있고 밑에 목 부분만 제가 이렇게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실루엣을 나타낼 수 있고요. 허리 스트링도 보시면 이렇게 조일 수 있어서 기장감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누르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스트링을 좀 안 줄이면 이게 모든 패딩들이 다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요. 지금 제가 이걸 좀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링을 풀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앞쪽이 이렇게 뜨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전 좀 약간 거슬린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살짝 조이면 아까 보셨죠? 여기가 잡히는 거. 스트링도 이렇게 앞쪽을 좀 더 저는 당겨서 잡아두는 편입니다. 뒤가 좀 뜨는 옷이면 뒤쪽을 좀 당겨서 잡아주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었을 때 겨울 패딩류나 이런 거에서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쪽에 목에 지퍼 넣을 때 닿는 부분이 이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융 같은 재질로 굉장히 닿았을 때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는 소재로 덧대어져 있어서 굉장히 보온성이 더 늦게 느껴지고, 주머니도 마찬가지로 손등 부분에 동일한 소재로 이렇게 쓰여져서 보온력을 좀 더 극대화시켜준 것 같습니다. 어, 충전재도 이렇게 보시면 프리마로프트 잘 안 보이시죠? 네, 프리마로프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도 벌써 후끈후끈 덥습니다. 네, 그래서 보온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어, 활용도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뭐 리바이스 제품 청바지 진청 팬츠를 지금 입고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요런, 요런 컬러의 바지들이 좀 있어서 요런 바지나 요런 크림진, 뭐 그리고 뭐 블랙진 요런 것들도 다 가지고 있어서 어, 어느 바지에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붙는 컬러 조합이다. 뭐 웜톤, cool, cool tone 뭐 그런 거 하는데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생각보다 옷이 밝아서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하지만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다. 굉장히 디자인이 잘 나왔고, 음, 코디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좀 장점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입다가 뭐 단점이 거의 없다고 느껴지는데요. 굳이 하나를 꼽자면, 어, 보시면 이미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열어서 입었을 때 보시면 여기 좀 보이시나요? 여기 안쪽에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좀 더 도드라지는 모습이 있는데, 요게 뭐냐면요, 요게 이제 아무래도 에이씨지가 쉽게 말하면 나이키에서 등산복 아웃도어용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텐데요. 이게 pack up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주머니를 내부에 포켓에 만들어 둔 겁니다. 이렇게 아까 블로그, 제 블로그에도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는데 pack it in 이라고 해서 pack up을 요 제품을 이렇게 싸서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주머니인데요. 얇은 망으로 된 주머니인데 이게 아무래도 두껍게 빳빳하게 제작을 해버리면 이게 옷을 넣기가 힘들기 때문에 약간 부드럽게 유연하게 만들어 뒀는데, 이게 열어서 입었을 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머니에 손을 넣거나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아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게 이렇게 삐져나와서 보이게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니면 아닌데 저는 이게 굉장히 실루엣에 좀 영향이 사고 나서 알았는데 이게 조금은 단점 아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어, 실용성 때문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뭐 크게 문제는 안 되겠지만, 어, 요즘 옷 잘, 옷을 잘 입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 세세한 디테일 하나 때문에 옷이 핏이 달라지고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혹시나 구매를 하시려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좀 요 제품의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타 다른 경량 패딩에 비해 예쁜 경량 패딩들이 많지만 거기에 비해 가격이 조금 높게 책정이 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게 소재가 프리마로프트라는 굉장히 가볍고 보온성이 우수한 제품이 잘 들어간 것 같고요. 에이씨지 고유의 드라이비너, 이 고유의 지금 나이키만의 감성이 들어가 있는 요런 등판, 요런 디테일의 디자인을 고려한다면 나이키 매니아층들에게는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나이키 매장을 가셔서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아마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나이키의 에이씨지 라바플로우 경량 패딩에 대한 리뷰를 짧게 간단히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뒤편에 우리 루나레이크도 제가 요번 시즌 비슷한 컬러의 제품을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조금 더 추워지게 되면 요 제품들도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요 제품도 제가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리뷰를 요, 요번 방식과 같이 간단하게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경량 패딩을 구매하시려고 망설였던 분들, 특히 나이키 제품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구매 팁은 어, 이거를 단품으로 입냐, 이 베이스 레이어로 입냐, 그거에 따라 조금 음, 선택의 사이즈나 이런 디자인들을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요 하단에 스트링이 있냐 없냐, 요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고, 지퍼도 two-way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고, colorway를 선택하실 때는 지금 옷장에 당장 그날 입고 간 바지보다는 옷장에 가지고 계신 바지 컬러들하고 어떤 느낌이나 tone in tone, tone on tone이 맞는지를 잘 고민하셔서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